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한동훈 딸 허위 스펙 의혹 불송치 뒤집힐까 경찰 다시 검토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안철수 당정 핵심 관계자, 이선 후퇴, 총선 참패 책임 물어야 국민의힘 미래전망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이 지난 사일공 총선 참패의 책임을 거론하면서 정부 여당 핵심 관계자들의 이선 후퇴를 요구했는데요. 안 의원은 이십팔 일 오전 페이스북에 총선 참패의 원인을 제공한 당정 핵심 관계자들의 성찰을 촉구한다며 특정 희생양을 찾아 책임을 떠넘기기보다는 성찰 혁신 재건의 시간을 위한 이선 후퇴를 호소드린다고 적었습니다. 안 의원은 총선 참패의 근본 원인은 정부와 여당의 실패 때문이라며 국민의 눈높이에 부응하지 못했던 정부 국정기조의 실패 그리고 당정관계의 실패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총선에서 보여준 민심의 준엄한 심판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선당후사보다는 작은 이익을 추구하며 이디로와 젖잘 싸졌지만 잘 싸웠다를 외친다면 정부와 여당 앞에는 더 큰 실패의 지름길이 놓이게 될 것이라고 꼬집었는데요. 안 의원은 인구의 절반이 모여 사는 수도권 민심 받들기를 거부하는 정당이라면 향후에도 집권당과 전국 정당이기를 포기한 정당에 다름 아닐 것이라고 말했으며 구체적인 대책으로는 전당대회 룰 정상화, 당정 핵심 관계자의 성찰, 건설적 당정관계 구축을 위한 원내대표 당대표 선출 등을 제안했습니다. 끝으로 안 의원은 헌정사상 처음인 오 년 만에 정권교체를 통해서 공정과 상식의 나라를 만들려던 국민들의 열망에 부응하기 위해서 정부와 여당은 더 이상 실패해서는 안 된다며 민심은 항상 옳고 민심이 천심이라고 당부했습니다. 안철수 의원의 제안에 따른 국민의힘의 변화 가능성과 그 결과를 분석해보면 안철수 의원이 제안한 전당대회 룰 정상화, 당정 핵심 관계자의 성찰 그리고 건설적 당정관계 구축을 위한 원내대표 당대표 선출은 당 내부의 구조적인 변화와 리더십의 개선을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변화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경우 당은 더 투명하고 민주적인 결정 구조를 가질 수 있으며 유권자들과의 소통을 강화하여 더 넓은 지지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국민의 눈높이에 맞춘 정책을 개발하고 특히 수도권과 같은 중요 지역에서의 민심을 잘 받들어 지지 기반을 확대함으로써 다음 선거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으며 쇄신과 변화를 통해 당이 더욱 현대적이고 포괄적인 정당으로 자리매김함으로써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지지를 확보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변화와 쇄신을 요구하는 유권자들의 요구가 충족되지 않을 경우 국민의힘은 점점 더 많은 지지자들을 잃을 수 있으며 특히 젊은 세대나 중도층 유권자들로부터 외면받을 위험이 크며 구조적인 문제와 리더십의 부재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다가오는 선거에서 유권자들의 심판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며 이는 당의 장기적인 생존에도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리더십의 부재와 변화의 부족은 당 내부의 분열과 갈등을 촉진할 수 있으며 이는 공공연히 갈등으로 이어져 당의 통합력을 약화시킬 수 있으며 당의 변화 또는 변화 부재에 따라 정치적인 혼란과 불안이 지속될 수 있으며 이는 국민들의 일상생활과 경제적 활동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내부적 갈등과 리더십의 부재는 정책 집행의 지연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국민들이 필요로 하는 서비스와 지원의 지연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러한 시나리오를 명확히 인식하고 가능한 한 빠르게 내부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국민들의 요구에 부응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변화는 어려울 수 있으나 장기적인 생존과 성공을 위해서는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